오늘은 누구 데려올까요? 해피홈에다가 지금 저희가 해피홈 별장에 누구누구를 데려왔냐면
요비, 스피카, 미첼, 잭슨, 애플이, 펜타.
보스터, 엘레핀 이렇게 데려왔거든요. 이번에 어떤 손님을 데려올까요? 미에요. 오늘 그럼 미에를 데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미에, 미에 고객님, 미에 고객님 여기 계시네. 홀에 울려 퍼지는 노랫소리? 약간 콘서트 스타일? 콘서트? 약간 요비랑 비슷한 걸 원하는 것 같은데요? 콘서트 홀이라? 미에 리사이틀? 미에 리사이틀이라?
Hmm.
미에 콘서트다. 어? 여기 뭔가 좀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폭포에 둘러싸져 있는 콘서트장. 뭔가 이거 멋있을 것 같아. 여기로 해야겠다. 폭포 소리 때문에 노래 안 들릴 수도 있겠네. 어? 그건 생각 못했네. 험. 그러네. 여기 엄청 시끄럽네. <laughs> 아, 망했다. 너무 시끄럽다. 너무 시끄럽다. <laughs> 개망했네. 개망했네. 조용한 내부부터 가보자. 위치 선정 잘못했습니다. 실수. 어, 파우더룸 부스. 아, 방이 딱 스태프실로 하면 되겠네. 콘서트장 뒤에서 막 이렇게 준비하는 곳. 방을 딱 그런 느낌으로 하면 되겠네. 여긴 파우더룸인 거야. <laughs> 의상, 의상 이거. <laughs> 반짝이 옷? 반짝이 무대 의상 좀 웃길 것 같은데? 우리 미애의, 미애 반짝이. <laughs> 아, 이거 무슨 트로트 가수인가? 반짝이 옷 말고는 무대 의상 괜찮은 게 없습니다. 난 반짝이 의상으로. 애플의 경쟁자라고요? 아니, 이제 애플이는 아이돌이잖아. 애플이는 아이돌이고, 아이돌이랑 트로트 가수는 느낌이 좀 다르죠? 미애는 트로트 가수인 거야. 트로트계의 아이돌이 미애고, 그냥 케이팝의 아이돌이 애플인 거지. 주전공이 다르다고. 약간 대기실 느낌의 벽지. 대기실에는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스태프들만 오는 거야. 옷 이렇게 놓고 파우더룸 옷 놓고 사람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사람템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쵸? 사람템은 없고 기사템이라도 놓을까요? 약간 그런 거 있어야죠. 보디가드, 보디가드 아니면 스태프 입장합니다. 오 분 전, 입장 오 분 전 이런 거 있어야지. 난쟁이 인형, 난쟁이 인형이 있나? 여기 템에? 아, 여기 있다. 어, 다행이다. 노움 모형이 있습니다. 노움 모형으로 하죠. 다행이다. <laughs> 노움이 스태프입니다. 어? 조금 못된 요정. 이게 완전 검은 색깔 스태프 딱인데? 보디가드가 너무 작아요. <laughs> 그리고 사진 사진 사진. 그렇지. 요 정도? 완벽한데요? 이렇게만 마무리해도 되겠어. 음, 이제 외부를 꾸미죠. 콘서트장. 외관은 평범하게 하고요. 자, 이제 무대를 꾸며볼까? 어?
그랜드 피아노. 오! 사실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클래식, <laughs> 클래식이었던 거임? 어? 이것도 좋은데? 보면대 이런 거 무조건 있어야지. 클, 클래식인데 이거. <laughs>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놔줘야지. 뭔가 요비랑 좀 많이 겹치죠? 요비랑 겹치는데 차이점은 여긴 클래식이야. <laughs>
잠시 후.
아, 됐어. 딱이야 딱이야. 미에 딱 여기다 놓고 무대 주인공 방금 피아노. 좋아요. 됐어. 완벽해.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완성했어! 고객님 완성되었습니다. 고객님만을 위한 클래식 무대. 아, 좋아 좋아 좋아. <gasps> 밤하늘, 은하수 장난 아닙니다. 아, 고객님 거기서 김치찌개를 드시면 어떡해요. 아, 노래 한 소절 너무 좋습니다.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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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음, 아주 만족스러워 하시는군요. 여러분, 이번에는 어떤 친구를 데려와 볼까요? 아, 쭈니도 안 했다, 쭈니. 아미보로 데려오겠습니다. 초콜릿 초손실 못 참지? 안녕, 쭈니. 쭈니는 원래 집이 약간 카페 느낌이죠. 어떤 느낌을 원하시나요? 쭈니 고객님. 아, 뭐야, 또 카페야? 아, 개노잼. 아, 그렇다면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일본에 메이드 카페 있는 거 아시죠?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할까? <laughs> 좀 특별하게 집이랑 달라야 돼. 메이드 카페로 간다. 메이드 카페면은 나비 날아다니는 곳? 나비가 날아다니는 쭈니의 메이드 카페. 어? 이번에는 박스가 밖에 있네. 아, 이거 입구 간판이구나. 일단은 안쪽부터. 메이드 카페. 메이드 카페면 일단 쭈니를 메이드복을 입혀줍니다. 아, 딱 있네, 딱. 아, 진짜 쭈니야. 노렸네, 노렸네. 아, 진짜. 딱 있어, 딱 있어. 너무 좋습니다. 우선 방부터 최대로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런 거 무조건 있어야지. 케이크 진열장 무조건 있어야지. 베이커리도 한다고. 메이드 카페 약간 핑크풍 아닌가요, 여러분? 그 일본의 메이드 카페 <laughs> 지금 가보진 않았지만 사진으로만 봤지만 핑크색인 걸로 아는데 내가 삥꾸삥꾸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아, 잡지! 잡지 이런 거 무조건 있죠. 카페에 잡지 무조건 있지. 이런 건 한, 한 요런 곳? 요, 요런, 요런 곳쯤에 하나 있고, 다음에 카운터 테이블. 그치 그치. 이런 거 무조건 있어야지. 아, 핑크 핑크. 어, 전 무조건 핑크 컨셉으로 갑니다. 공주풍. <laughs> 계산대 카운터 이것도 핑크로. 핑크 핑크.
여기가 계산대고 이런 거 딱 한, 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꺾어가지고 이렇게 놓죠. 요쯤에, 요쯤에 살짝 통로가 있어야 알바생들이 이렇게 오고 가고 할 수 있단 말이죠. 그치, 그치, 그치. 이렇게 하는 거지. 이런 건 뭐, 머신들 놔줘야지. 머신. 머신들 다 이런 곳에다가. 아, 이거는 그게 안 되네. 리폼이 안 되네. 다음에 테이블, 테이블 놔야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 너무 좋지. 아, 근데 여러분 요즘 카페 뭔지 아시죠? 요즘 카페 이렇게 낮은 테이블로 하고 의자는 겁나 높은 걸로 해가지고 겁나 불편한 거 뭔지 아시죠? 요즘 카페 국룰이야. 이상해. 이런 거. 이런 거 소파 하나 놔가지고 겁나 불편하다니까? 하얀 색깔이 없네. 아, 이거 색깔 이상하다. 그래서 사서 먹어요. 이거 그거 다 손님들 빨리 보내게 하려는 계략이라니까? 회전율을 높이려는 계략입니다. 메이드 옷도 놓으라고요? 손님들 사게? <laughs> 손님들이 메이드 옷을 사? 어, 메뉴판. 메뉴판 이거 무조건 놔야지. 이거는 손님들용. 손님들 원하시는 만큼 셀프 서비스. 아, 이런 거 좋다. 혼자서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곳. 헉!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야, 이게 딱 있네. 아, 이런 거 딱 창가 쪽에 이런 거 있죠. 창가 쪽에 혼자서 먹는 곳. 이런 거 그냥 인테리어용으로다가 이런 거 막. 인테리어템. 카페에 그런 거 있잖아요. 쓸데없는 인테리어템 있는 거 뭔지 아시죠? 약간 그런 느낌? 요즘 카페에 근데 그것도 있더라. 엘피 그것도 있더라. 엘피 플레이어. 요즘 카페에 인테리어용으로다가 포토존. 아, 약간 그런 거 있는데 네온사인 이런 데 보면은 약간 요런 데 벽에다가 네온사인 템 이런 거 있단 말이죠. 그런 거 없나? 뭐 수고했어 오늘도 막 이다, 이런 거. <laughs> 어? 별 모양 가랜드 너무 좋은데? 어? 이런 거 무조건 있어야지. 마카롱, 쿠키 이런 거 무조건. 여기는 수제잼도 파는 곳입니다. 이런 것도 무조건 있어야 돼. 그치 그치. 딱 좋은데? 완전 마음에 드는데? 딱 좋아 딱 좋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환상적이야. 아, 이제 야외를 꾸며야 되잖아. <laughs> 우리, 우리는 바깥에가 남았었어요. 바깥에는 수수하게. 됐어. 어? 이 정도로 할까요? 아, 너무 이쁜데? 너무 이쁜데? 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내부에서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내부가 하이라이트죠. 아, 너무 이쁘다. 아, 핑크 그 자체. 쭈니에게 반짝반짝 서비스를 해줘야겠다. 요 정도? 짜라란! 아, 너무 이쁩니다. 최고의 한 잔을 선사하는 카페 그 자체예요. 아, 완벽해, 완벽해. 아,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쁩니다. 뭐 메이드복을 입은 쭈니가 서빙하는. <laughs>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이쁘다, 이쁘다.
사장님! 어머! 오늘도 승진인가요?
Nope.
아, 뭐야, 아니네. 특별한 일? 아, 제가 메이드 카페를 좀 잘 만들긴 했죠. 아, 열 번째 별장이었구나. 오! 축하 자리? 헐, 설마 파티? 피자다, 피자! 헐, 감자칩도 귀여워. 맛있겠다. 건배! 어, 소미 사장님 완전 맛있어 보인다. <laughs> 칵테일 겁나 맛있어 보이네. <laughs> 오, 다음 시설. 그럼 뽀야미 하면 다음 시설 오픈되려나?
Hmm.
아, 아직 비밀이야. 알겠습니다.